접속사 that에 대해서 얘기해 볼 텐데요. That the earth is round is true. 자, that. 이 that은 자, 뭐뭐라는 것으로 해석이 되는 접속사 that인데 the earth, 지구가 is round, 둥글다는 것은 is true, 사실이다. 자, 여기까지가 이 문장의 주어가 되죠. 자, 이렇게 절이 주어로 쓰이면 영어는 삼인칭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뒤에 is를 이렇게 are라고 쓰면 틀린다는 게 또 시험에 나올 수 있고, 그죠? 그래서 지구가 둥글다는 것은 이다. true, 사실이다. 음, 근데 이렇게 주어가 너무 길면 영어는 주어가 긴 걸 싫어하기 때문에 가짜 주어 이렇게 it을 쓰고 우리가 가주어라고 그러죠. 가짜 주어 it을 쓰고 그래서 it is true that the earth is round는 뒤로 보내서 it is true that the earth is round 이렇게 써도 되죠. 자, 그렇게 쓰는 게 더 일반적인 영어 표현이에요. 왜냐면 영어는 이렇게 주어가 긴 걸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자, 어쨌든 그래서 이 that the earth is round가 주어인데 이렇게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주어 절이라고 그래요. 영어는 주어 동사 있는 걸 절이라고 그러잖아. 그래서 주어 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 그죠? 근데 주어라는 거는 또 여러분 문장 성분이고 <clears throat> 이 주어 주어라는 문장 성분을 이 될 수 있는 거는 명사란 품사죠. 그래서 이걸 또 우리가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다. 좀 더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주어절을 이끄는 뭐 접속사 that이다. 이렇게 어, 얘기를 해요. 밑에 하나 더 보면 that I like reading is not true. 자, 것 내가 like 좋아한다. reading 내가 독서하는 거를 좋아한다는 것은 역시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고 <clears throat> 절이 주어니까 역시 단수 취급하니까 is를 뭐라고 쓰면 틀려? are라고 쓰면 틀린다는 거. 그죠? 그것은 사실이 아니다. 자, 여기도 역시 주어가 너무 뭐해? 길기 때문에 여기다 뭘 써? 대신 가짜 주어 it을 쓰고 that절을 뒤로 보내서 it is not true that I like reading 해도 되는 거죠. 그죠? 음, 역시 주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다. 음, 품사로 얘기하면 무슨 절? 주어라는 품사는 이 명사라는 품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어라는 것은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자, 밑에 목적어 보면 <clears throat> I believe that the earth is round. 나는 믿는다. 역시 것, 뭐를? 지구가 둥글다는 것을 믿는다. 자, I가 주어고 believe가 동사고 요 that 이하가 뭐다? 그지 목적어인데 역시 주어 동사 있죠? 그래서 목적어 절을 이끄는 그리고 접속사 that이라고 그러죠. 자, 보통 이 목적어절의 that은 생략이 가능하다 이렇게 중학교 영어에서 가르치죠. 그죠? 음. 자, 밑에 보면 she thinks that I like reading. 자, 그녀는 생각하죠? 뭐를? I like reading. 내가 읽는 것을 좋아한다는 것을 생각한다. 그래서 그녀는 생각한다. 역시 주어, 동사 요 that 이하가 뭐야? 뭐뭐라는 것을 목적어 절을 이끄는 역시 접속사 that. 그죠? 음, 역시 생략할 수 있다는 거. 그죠? 그래서 중학교 영어에서는 이게 목적어절의 that만 이렇게 생략할 수 있는 것처럼 가르쳐요. 아, 근데 이제 고등 수준 이상으로 가면 우리가 위에서 봤던 주어절이나 뭐 밑에 나오는 보어절 이런 것도 생략을 하죠. 어쨌든 이 접속사 that에 대해서 지금 기본적인 걸 우리 배우고 있는 거예요. 자, 밑에 보어절로 가면 the, the truth is that the earth is round. 그러니까 그 진실은 여기 주어고 is가 동사. 그 대신 뭐야? 이 주어를 자, 보충해 주는 말을 우리가 주격 보어라고 그러죠. 음, 근데 여기도 이렇게 주어 동사 있으니까 주격 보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 음, 그래서 진실은 이다. 뭐다? 지구가 둥글다는 것. 이렇게 주어, 동사, 요 that 이하가 뭐다? 주어를 보충해 주는 말. 이 진실이 바로 이거니까. 주어를 보충해 주는 주격 보어인데 주어 동사 있으니까 보어절이라고 그러죠. 음, 그래서 주격 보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다. 음. The fact is that I like reading. 그 사실은 이다. That 뭐야? 내가 독서하는 걸 좋아한다는 것. 그죠? 음, 바로 그 사실이 바로 이거잖아. 그래서 주어, 동사, 주어를 보충해주는 말, 주격, 보어절을 이끄는 우리 접속사 that이다. 그죠? 음, 그래서 다시 얘기하면 자, 문장에서 이렇게 무슨 절? 이렇게 주어절, <clears throat> 그다음에 목적어절, 그다음에 뭐 보어절로 쓰여서 아, 해석은 뭐뭐라는 것 이렇게 해석되는 거. 이걸 뭐라고 그런다? 아, 우리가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 있는데 이렇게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라는 건 문장의 성분이잖아요, 여러분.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하느냐, 아니면 목적어 역할을 하느냐, 동사 뒤에서 을로 해석되는 거, 아니면 주어를 보충해주는 말 그대로 보충해주는 말이니까 보어라는 한자어를 쓰는 거고, 그죠? 자, 이런 건 문장 성분이고 이런 주어나 보어나 목적어라는 문장 성분이 될 수 있는 품사는 뭐야? 영어에서 명사라고 하는 거예요. 명사. 명사는 품사. 그죠? 음, 그래서 이 주어절, 목적어절, 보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 아, 이건 다 무슨 절? 다 명사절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음, 그래서 명사절은 세 가지가 있다. 무슨 절? 주어절, 목적어절, 보어절이 있다. 음, 여기 중학교 한 이 학년 수준에서 아, 이렇게 우리 시험에 나오는 거고, 음, 이제 더불어 이제 동격의 that절도 이제 또 나오게 되는데 어쨌든 일단 기본적으로 주어절, 목적어절, 보어절 이 세 가지를 무슨 절? 품사로 얘기하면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접속사 that은 뭐 나중에 또 여러분 이제 <clears throat> 관계대명사 that, 또 뭐 관계부사 that 이런 것들랑 구분할 줄도 알아야 되고 여러 가지가 또 있는데 기본적으로 뭐 가장 우리가 일단 아, 알아야 되는 게 바로 이 예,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니까 우리가 반드시 반복해서 꼭 숙지를 해주시기 바래요.